학원에서도 안 가르쳐 줍니다. 굉장히 어떤 수학적인 사고방식이 들어가 있는 들이 되게 많아요. 수학적인 사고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이 문제를 읽을 때도 출제자의 의도를 이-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서 읽는 아이들이 실은 수학을 잘합니다. 오늘 영상을 찍은 기념으로 제가 직접 무료로 테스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수학 올림피아드라던가 과학고를 보내고 싶으신 어머님들이 어떻게 되나요? 맞나요?
엄청 많죠. 그래서 뭐 대치동에 그런 전문 학원들도 많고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학원 시간과 또 비용을 들이는 경우가 많죠. 부모님들이. 네.
그러면 그렇게 보내고 싶어 하시는 어머님들은 이 교육 방법이 뭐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제가 옛날에 올림피아드 데뷔를 한 적이 있었어요. 한 십몇 년 전에.
대표님 직접? 어.
네, 제가 직접 했는데 애들이 죽는 게 아니라 제가 죽을 뻔했어요.
음. 맞아요. 선생님이, 어.
왜냐하면 한 문제 아이들한테 가르치려면 제가 네 시간 이상을 공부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애는 네 시간보다 더 걸리겠죠. 그런 걸 이제 막 수백 문제 이상 막 천 문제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 다른 학원 다니다가 이제 제가 나중에 가르친 학생이 있는데 수학 올림피아드 얘가 금상을 탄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금상을 탔어? 어떻게 이렇게 너는 어려운 문제를 풀었어?
맞아.
이렇게 물어봤더니 얘 대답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선생님 어디서 풀어본 문제가 나와가지고 제가 이 문제를 올림피아드에서 풀어서 금상을 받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고, 아, 올림피아드도 약간 암기가 많이 들어가 있구나.
음, 음. 아, 아. 아. 음. <laughs> 그니까, 어.
네, 이게 어쩔 수 없구나. 이게 시험이기 때문에. 이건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일반적인 독서를 하는 게 굉장히 수학 공부하고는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독서는 이제 누군가 썼을 거 아니에요, 그 책을. 그 사람이 책을 쓸 때 막 쓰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의 논리적인 흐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흐름도 분석해 보면 굉장히 어떤 수학적인 사고방식이 들어가 있는 책들이 되게 많아요.
아, 그쵸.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 수학적인 사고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이 문제를 읽을 때도 출제자의 의도를 이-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서 책을 엄청나게 많이 읽는 아이들이 실은 수학을 잘합니다.
음,
문장제를 잘 못 푸는 아이들이 실은 책을 많이 안 읽은 아이들이 그런 거를 잘 못하고, 요새는 또 책을 더 안 읽잖아요.
맞아요. 아,
스마트폰이나 뭐 이런 숏폼의 영상을 많이 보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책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읽혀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정답입니다.
네.
아이가 아무래도 성적이 안 올라.
네.
그럼 내가 뭘 잘못했나 부모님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런 아이들의 문제점이 뭘까?
근데 이거는 좀 케바케이기 때문에 이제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뭐 딱 하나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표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실질적으로 부모님들이 뭐를 많이 놓치시냐면, 학원을 많이 보냈을 때 정말 이 아이가 가서 집중을 해서 수업을 듣냐를 생각해 보면 제 경험상 볼 때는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요새는 아이들이 어떤 능력이 있냐면 학원 가서 앉아요. 졸지도 않아요. 선생님을 똑바로 이렇게 보고 있지만 속으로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다른 생각.
근데 그런 상태에서 집에 와서 학원 숙제를 하려고 하니까 안 풀립니다, 문제가.
네.
엄마, 나 솔직히 오늘 수업 안 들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애는 없잖아요.
할 수 없죠. 어, 혼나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숙제는 해야 되니까 실제로 인터넷에서 답지를 찾습니다.
많이 그래요.
네. 학원에서는 보통 답지를 안 주거든요. 애들이 뺏길까봐.
음.
근데 애들이 이 답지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네, 확률 백 퍼센트 있습니다.
음, 백, 백 퍼센트다.
네, 그렇게 학원을 많이 보내고 과외를 시키고 유형 문제집을 푸는 것처럼 보여도 실질적으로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야기네.
그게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진짜로 학원만 다니는지, 공부를 진짜 하는지, 이거 알 수 있는 방법은 부모님 어떻게 알아?
네.
네.
솔직히 말하면 모르고 학원에서도 안 가르쳐 줍니다. 왜 그러냐면 참 이게 마음 아프긴 한데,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해도 돼요?
하세요. 네, 알려주세요.
네. 네. 선생님들이 실은 아이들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도 부모님한테 솔직히 지금 얘가 숙제도 대충 해오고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 순간 저희는 너무나 잘 아는 게 이 아이를 다시 보기 어렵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거든요.
화나지. <laughs> 끊어.
솔직한 얘기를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이제 잘하고 있어요, 어, 잘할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넘기는 학원이 많기 때문에 그건 과외 선생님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음, 그쵸. 어쩔 수 없어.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음.
실은 뭐 학교 시험을 보면 좀 알 수 있죠. 근데 학교 시험은 일 년에 네 번밖에 없고 이미 학교 시험 망친 후에 팩트를 알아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은 기념으로 제가 직접 무료로 테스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서 영상의 밑에 더보기 링크가 붙을 거예요. 그래서 무료 이제 테스트 보기 이런 거 신청을 하시면 공부하는 단원이 어디든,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디든 저희가 무료로 테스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와. 음.
뭐, 뭐 무제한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선착순으로 딱 백 분만.
와, 너무 감사드려요. 그쵸. 아유. 아.
네.
그런데 기초가 아예 없어요, 아이가.
음.
그럴 경우에 혼자서 집에서 공부를 한다면 좋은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기초가 없다는 거는 실은 얘가 개념만 부족한 게 아니라 실은 계산력도 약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개념서는 서점에 가면 요새 뭐 참고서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음.
대표적인 출판사들 개념서를 사서 공부를 하셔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좋은 개념서를 가지고 집에서 혼자 공부하는 게 가능하냐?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솔직히 전문가로서. 그래서 누군가의 강의를 꼭 들어야 이게 가능하지, 저는 뭐 인터넷으로라도 누구의 강의를 들으면서 하는 걸 권하고 싶고, 인터넷 강의 같은 거를 들어보면 거기 강의에 또 교재들이 있거든요.
음. 음.
세븐에듀도 있고 저희 수학사부도 지금 교재만 삼백삼십 종이에요.
와.
뭐 기본 유형, 심화 유형, 서술형, 고난도, 뭐 최상위권, 뭐 중학교 내신, 고등학교 수능, 뭐 계산력까지 모든 게 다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수학사부 교재도 뭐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인터넷 강의하면 되게 많잖아요. 어떤 것을 골라야 될지 이것도 되게 선택지에서 어머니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강의의 레벨 차이를 잘 실은 구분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음.
근데 내 거라고 생각하고 촬영을 하는 사람이 있고 시간에 얼마 주니까 하는 그게 저 같은 전문가가 보면 아, 이 사람이 그냥 형식적으로 얼추 강의를 하는구나, 아니면 정말 혼신을 다해가지고 내 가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쏟아내느냐, 그거가 저는 보이는데 쉽지는 않다 솔직히.
음, 그냥 시간은, 음, 음. 네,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네, 그게 현실적입니다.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말 잘하고 잘 뽑아낼 수 있는 이 강사들만 촬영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 수학싸부 들으면 안 되나?
직접 다 뽑은 강사들이 했기 때문에.
음, 알죠.
그리고 고등부는 이제 제가 다 했어요. 한 이만 사천 개 정도의 숏폼을 제가 찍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얼굴이 하얗습니다. 제가 빛을 못 보고, 네, 컴컴한 스튜디오에서 촬영만 하니라고.
아, 그래서 하시구나. <laughs> 좋습니다. 더 찍으셔야겠는데요.
네. <laughs> 좀 근본적으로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많이 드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게 실은 더 중요하거든요. 회사들이 뽑을 때 좋은 대학 출신들을 막 뽑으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은 끈기를 좀 보려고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물론 이제 수학을 열심히 해서 끈기를 기를 수도 있지만 실은 끈기 있는 애들이 수학을 잘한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끈기를 수학을 통해서 기르는 게 아니라 먼저 길러야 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걸 통해서도 끈기를 길러주는 게 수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라는 거를, 왜냐면 이걸 일반적으로 생각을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끈기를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한테 길러줄 수 있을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되게 명언 같은 말도 많았고 또 이렇게 팁도 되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말씀 오늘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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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자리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와주실 거죠?
네. 시즌 쓰리에서 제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상 성공하는 교육 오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